저희는 오늘 논산 강경을 갑니다. 소유야, 강경! 강경!
어, 내려가는데?
먼저 애기 먼저 태워. 소유야, 어디 놀러 가요? 어디 놀러 가세요? 네, 해야지. 저희 논산 강경으로 놀러 가며, 우! 김소유! 우! <laughs> 아이, 좋아. 이렇게 사운드북 하나면 오고 가는 길이 편안해집니다. 이 사운드북 책 추천해요. 엄청 좋아해요. 저희는 강경에 와서 지금 스시집에 왔습니다. 그치, 소유야? 여기 봐봐. 소유가 혼자 잘 있어줘서요. 어, 뜨거워. 저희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뜨거워하는 중.
코끼리.
코끼리. <laughs> 점심이 나왔습니다. 뭐부터 먹을까 고민하는 남편. 잘 먹겠습니다.
정상! 정상!
충성! 충성! <laughs> 표정은 완전 대령 표정인데? 충성!
정상!
알겠습니까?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충성! 지금 어리둥절해요.
에추!
<laughs> 소야, 벌써부터 총질이 하고 싶어? 충성! <laughs> 대인님, 충성! <laughs> 소대인님! <laughs> 여보도 여기다 얼굴 내밀어 봐봐.
소유 눈부셔?
저희는 근현대로 왔습니다. 어, <laughs> 지금 오만 인상을 다 쓰고 있어. 저희는 근현대 속으로 들어왔어요. 오, 여기 봐요. 분위기 봐. <gasps> 여기 완전 옛날이야.
오뎅!
우와. 여기 좀 보세요. 분위기 무엇? 소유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여기. 지금 <laughs> 인상 쓰느라 바빠. <laughs>
눈부셔. 뭔지 모르겠고요.
여기 너무 재밌어요.
저기 위에 경성이라고 쓰여 있는 것 같은데?
그런가 보다. 여긴 또 미무실, 아, 수유실 있어.
아, 수유실 있었네.
여러분, 여기 수유실 있어요. 오, 좋습니다. 꽃빙슈 불란서 제빵소예요. 빵은 안 파는 것 같지?
빙수 먹고 싶었는데.
아, 어? 아, 그냥 소품인가 봐. 어서 오십시오. 뭘 드릴까? 뭘 드릴까? 손님, 뭘 드릴까요?
어쭙잖은 수작 부리지 말라고 해라.
이거 한 그릇에, 아이, 깎았다. 삼만 원.
진짜 폭리다. <laughs> 이십 년 뒤에 폭리.
아유, 이런 가격 없어요, 여기서. 여기 유일한 오뎅 가게예요, 여기. 오뎅이라고 써있슈. 자, 읽어. 뭐 드릴까? 찐빵? 다 팔렸어. <laughs> 자, 애기 손님이 왔네요. 폭리를 취하는. 자, 현상수배범들 보겠소.
한상수배.
현상수배!
<laughs>
<laughs>
소야, 엄마 어디 갔어? 엄마가 어디 갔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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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맛있어 그거? <laughs> 엄마 어디 갔어? 움직일까? 네.
좋아. 저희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호텔 아니에요.
이제부터 네가 중심이야.
여기 무슨 진짜 극장 같다, 여기는.
뉴욕 뮤직박스.
살짝 존재. 아, 존재까지 나가도 된다.
굉장히 현대적인 냉난방기.
<laughs> 살 사람은 살아야지.
보고 싶었소.
보고 싶었어.
간단 조션 회화.
어, 이런 게 잘 남아있네요.
소식을 들었는지 모르겠소. 들었다면 나의 걱정을 할 것 같아서.
우와, 만지면 안 되겠지? 이렇게 양장점이 있네요. 고객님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십니까?
자, 자, 호텔을 한번 보십시오. <laughs>
이 옷 여기서 파는 거 맞아요?
아니요, 이거는 그겁니다. 공장제입니다. 짠! 저희 굿즈 샀어요. 차일드가 들어가가지고요. 우리 소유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아이스크림 나왔대요.
아, 소유 좀 가.
어어. 여기 이렇게 굿즈샵도 있거든요. 한가하고 되게 좋네요. 저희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날이 많이 더워졌어요. <laughs> 왜?
주셨어.
아. <laughs>
마음에 들어?
음, 마음에 드나 봐. 여기 엄청 대빵 큰 십자가가 논산에 있는 거 아세요? <laughs> 대빵 크죠? <laughs> 엄청납니다. 우와. 저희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예.
짠!
저희가 십팔 일 날 중간 검사를 하게 되고 검출 그 전에 다 마무리를 짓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소유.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한
그릇이나 이런 것도 다 있는 것 같아요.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서류는 지금 오늘 준공이니까 그 다른 서류는 다 넣어주시고요.
식기류 같은 게, 오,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밥솥도 있고 다 있네요. 좋아요.
예, 예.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예, 예.
깔끔하죠? 그다음에 여기 침대방. 오. 안녕하세요. 안녕. 소야, 아빠 빠빠이. 빠빠이. 아빠, 아빠, 안녕하세요. 아빠, 안녕. 자, 저희는 여기 머물면요, 커피를 일 회 한해 무료로 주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마시러 바로 옆에 있는 커피 하우스로 갑니다. 우리 어디서 먹을 거야?
어디서 먹을까?
저기 끝자리로 가자.
그래.
짜자잔. 요 자리 어떤가요? 왕의 자리다. 내가 왕의 자리다. 거울.
거울 보는 소유.
<laughs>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누가 제일 예뻐? 누가 제일 예뻐? 저요, 저요. 당연히 소유죠. 당연히 소유입니다. 응? <laughs> 음.
아우, 우리 애기가 너무 말을 안 들어요. 갑자기 호기심이 동해요. 자기도 커피 마시겠다고 하는데요.
안 돼, 카페인, 카페인 마시면 안 된다, 소유야.
안 돼. 너 지금 한 십, 십육 년, 십칠 년은 일러. 고쓰리 땐 엄마가 마시게 해줄게. 여기 보세요. 여기가 다 유채꽃이 이렇게 많아요. 카페에서 알려주셔가지고 카페에서 만난 우리 할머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 애기랑 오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앉아? 네.
<laughs> 지금 거의 자기 일보 직전인데 이렇게 눈을 이러고 있어. <laughs> 졸려가지고. 애미야, 왜 아직도 <laughs> 아직도 이동하냐. 오늘 왜 이렇게 하드하냐. 그런 표정이네요.
예, 지금 반쯤 갔는데?
어, 오늘 잠 잘 자겠다. 예쁘지? 됐어요. 감사합니다. 소유는 지쳤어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빨 땡빨. 요렇게 다다미, 다다미 방이 되어 있어요. 잘 자네요. 달달달달달. <laughs> 소유야, 시골에 왔으면 시골 감성을 느끼는 거야. 달달달달달달달달. 저희는 식당에 왔습니다. <laughs> 소유가 이번에도 잘 있어주면 진짜 오늘은 감사한 하루예요. 여기가 메뉴가 뭐가 있냐면요. 이거는 약간 우육탕 맛이 난대요. 저희는 탕수육하고 이 매콤한 걸 하나 시켰어요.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엄마 아빠가 먹을 때까지 잘 있어줘, 제발. 면 요리도 나왔습니다. 짠! 야경은 이렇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거려요. 우와. 어, 거기로 가볼래? 응. 두리번 두리번 신기한 소유. 저기로 가볼까? 피카츄 데리고 와. 소유야, 피카츄 데리고 와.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요, 지금. 자, 봐봐. 피카츄 오게 해볼게요. 후! 가라, 피카츄! 소유에게 가라!
삐까삐까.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발로. 발로 뭐 하시는 거예요? 피카츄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laughs> 재밌어? 오오오. 아우, 아우, 재밌어.
참 고마운 친구 나의 예수님.
고마운 친구 예수님. 소유야, 예수님하고 친구야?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나
예수님한테 전화 좀 해봐. 띠띠띠띠띠띠띠. 천사의 천사 번호로 전화.
때론 낙심해도 포기치 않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예수님, 소유가 응가를 못 싸요. 삼 일째예요. 어떻게 된 거죠? 내일 똥폭탄 온다고요? 알겠습니다. 소유야, 내일 똥폭탄 온대. <laughs> 소유야. 하늘 천따지 거물현 누루황. 그 다음에
지부직주 널불홍 거칠황 나릴달.
주.
<laughs> 왜 날 찍어?
아니, 여보 너무 진지하게 눈에서 이렇게 막 진지미가 보여서. <laughs>
아니야, 나도 거기까지밖에 몰라.
어, 더 해봐라 라는 표정이잖아. 애비야, 더 해보, 해봐라. <laughs> 애미야, 너는 왜 하늘 천따지 거기밖에 모르냐. <laughs> 발가락으로 잡게 생겼어요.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 소유랑 산책 나왔어요. 으. 짠! 저희 여기 숙소 바로 맞은편에 있는 데서 지금 일곱 시 반인데 문을 <laughs> 활짝 열어주시면서 어, 구경해도 돼요. 들어오세요 해가지고 구경하고 소유도 보여드리고 인사하고 오징어 젓갈하고 낙지 젓갈하고 시식해보라고 막 하셔가지고 좀 얘기 좀 나누다가 지금 이제 숙소로 다시 들어갑니다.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할 거예요. 그치, 소유야? 재미있게 잘 놀다 갑니다. 빠빠이. 빠빠이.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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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그러면 안 돼.